제목 제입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새를 나타냅니다. 발을 그린 것입니다. 여기는 성을 나타냅니다. 이웃 나라를 정벌하기 위해서 군대가 이동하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정벌을 하는 일은 하늘의 뜻에 따라서 정의로운 사람만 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옳다는 의미가 나왔습니다. 해가 똑바로 머리 위에 떠 있습니다. 곧은 방향이라는 의미에서 옳다, 바르다라는 의미의 옳을 시가 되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사람의 팔이고요. 몸통, 다리, 발 부분이 이렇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사람이 앉아있는 모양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되어서 사슴 머리를 나타낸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사슴 뿔을 나타낸 것으로 보입니다. 사람이 사슴 가면을 쓰고 있는 모습에서 머리를 나타내는 머리 혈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는 머리를 정면에서 보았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얼굴의 시작 부분인 이마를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고 시작되는 부분이라는 의미에서 글머리나 제목을 나타내는 의미가 되었다고 봅니다.